아, 말씀을 더욱 사모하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소요가 그침에 그렇게 나와 있죠. 소요가 그침에. 아, 지난 수요일 밤에 에베소에 정말 공포스럽고 두려운 큰 소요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큰 소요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정말 너무나 쉽게 평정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 제자들을 불러 말씀을 권하고 작별 인사를 하고 마게도냐로 이제 떠나갑니다. 아, 핍박이 무서워서 바울이 그것을 떠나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바울은 이미 에베소를 떠나서 마게도냐와 그리고 아야가를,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서 삼 차 선교 보고를 하고 다시 로마로 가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에베소에서 전혀 뜻하지 않는 그 무시무시한 소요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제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로 갑니다. 이 절을 보시면 바울은 가면서도 그냥 가지 않고 계속해서 제자들을 권면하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복음에 미쳐 사는 바울의 모습이죠. 오늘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정말 자신이 고백한 대로 살아갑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데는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가요. 삼 절 말씀 보시면 유대인들이 또 바울을 해하려고 공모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드로아로 갑니다. 그때 바울과 함께 길을 떠나 나선 사람들의 이름이 여러분 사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바울이 위험하니까 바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함께 갔던 사람들의 이름이 사 절에 쭉 나옵니다. 여러분, 도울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은혜요, 그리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바울이 빌립보에 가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미 정말 믿음이 좋은 자주장사, 옷감장사 루디아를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셔서 바울에게 붙여주셨잖아요.
고린도에 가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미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정말 자신의 목숨까지 바울 사도를 위해서 내놓는 그 부부를 하나님이 예비하서 바울을 돕게 하셨어요. 에베소에 가니까 하나님은 또 디모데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어요. 바울은 가는 곳마다 무서운 시련이 있었지만 그 시련과 함께 우리 하나님은 바울을 돕는 분들을 항상 주위에 붙여주셨다는 거예요. 육 절에 보시면 드로아에서 이제 일주일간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레 동안 일주일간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드로아에서 유두고라는 청년이 말씀을 들으면서 졸다 삼 층에서 떨어져 죽는 사건이 결국에는 일어났습니다. 예배 시간에 잘 조는 분들에게는 이 말씀이 좀 찔릴 수도 있겠지요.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래도 그분은 괜찮은 분입니다. 늘 졸면서도, 예배 시간은 늘 졸면서도 아무런 마음의 가책 없이 의례 설교 시간만 되면 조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제가 고등학교 삼, 그 고등학교 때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들었는데, 창문에 걸쳐 앉아 있는 자체가 예배 시간에 예배 자세가 아니다. 어떻게 예배 시간에 창문에 걸터 앉아 수 있느냐? 자세부터 고쳐라. 그리고 다리 꼬지 말아라. 그리고 어떻게 예배 시간에 졸 수 있느냐 하면서 예배 시간에 조는 자는 다 마귀의 밥이 돼가지고 이렇게 망한다. 그렇게 설교하는 것을 제가 듣고 그 당시에 정말 큰 은혜를 받았어요. 본문 말씀 내용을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에베소에서 제자 훈련을 마치고 이 마게도냐와 그리고 아가야 지방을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가는 중 드로아라는 마을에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떠나가기 전 마지막 날 칠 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그랬죠. 그 주간의 첫날에 이 말은 바로 그날이 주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일날 성찬식을 했습니다. 그때는 신학적인 용어로 성찬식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떡을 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은 내일이면 떠나기 때문에 말씀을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라도 더 전하려다 보니까 설교가 굉장히 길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떠나면 내일은 기억할 수 없잖아요. 기약할 수 없잖아요. 바울은 복음 증거하면서 생명을 내어놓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지금 떠나가면 언제 다시 올지 몰라요. 그래서 설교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밤중까지 길어졌습니다. 큰 일이 벌어졌지요. 삼 층에서 설교를 듣고 있던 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떨어져 죽었습니다. 이 말씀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이기 때문에 의사가 보았을 때 이 청년은 죽은 거예요. 기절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곧 내려가서 죽은 유두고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고 성찬식을 마쳤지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 살아난 유두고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큰 위로를 받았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는 간절히 말씀을 사모하는 드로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지, 정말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그렇게 간절히 찾듯이 말씀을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드로아 지방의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밤새도록 찬양해 보셨습니까? 이렇게 밤새도록 기도해 보셨고 이렇게 밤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릴 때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 때도 그랬다, 그렇게 나옵니다. 사도행전 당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어느 정도여, 어느 정도로 컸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두고의 이야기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유두고가 설교, 설교 듣고 있다가 떨어져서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 그것입니까? 아니지요. 밤이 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다. 그리고 밤이 새도록 그 말씀을 기쁘게 들었다는 거예요. 설교를 길게 하려고 해도 들어줘야 전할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십일 절을 보니까 예배가 끝난 다음 다시 오랫동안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은 예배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집에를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집에 돌아가지 않고 무엇을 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냥 쓸데없는 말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을까요? 당연히 아니지요. 말씀을 더 듣고 싶어서 그랬지 않겠습니까? 믿어지지 않겠지만 역사상 교회가 부흥할 때는 설교가 정말 길었답니다.
한국교회 사에 보면 부흥운동이 일어날 때는 열 시간 동안 설교를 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어느 권사님께서는 젊어서 은혜 받을 때 담임 목사님의 설교 시간이 끝나가면 안타까워서 속으로 이랬대요. 안 돼. 벌써 설교가 끝나면 안 돼. 이렇게 속으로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옛날 우리나라 부흥회는 오래 했습니다. 오래야 정말 좋았습니다. 일찍 끝나면 허전해서 벌써 끝났나 그렇게 다들 생각했어요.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설교가 길어지면 받은 은혜까지 다 까먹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설교가 더 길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 솔직히 있습니까? 미국 목사님 중에 설교로 유명한 목사님 한 분을 꼽으라면 척 스미스 목사님을 우리가 꼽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설교가 어려워서 중간에 목회를 포기했던 분이에요. 그는 일주일 동안 내내 설교를 준비하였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목회가 견딜 수 없어서 결국에는 목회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자 할 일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성경이 읽고 싶어서 아무런 부담 없이, 이제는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설교는 이제 아무것도 설교를 하지 않으니까 성경이 읽고 싶어서 자연스럽게 홀가분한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나갔는데 창세기부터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은혜가 되는 말씀을 계속 밑줄을 긋고, 그리고 받은 은혜를 그 성경에다가 써서 일주일 동안 받은 은혜를 사모님과 그리고 아는 몇 분과 함께 모여서 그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교회가 사십 년 동안 미국 전역에 천 개가 넘는 교회를 개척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그대로 전하였더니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말씀이 인생을 바꾸고 그리고 교회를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변하는 것이잖아요. 우리 기독교의 메시지의 핵심은 사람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정말 거듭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자기 성질대로 예수 믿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는 내 성질대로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처음과 끝이 전부 다 말씀이에요. 말씀을 떠난 기독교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 사도가 목회할 때도 지금처럼 어떤 외화나 유머가 있었을까요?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는 말씀 외에 그 어떤 유머나 예화를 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그대로 증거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제 생각에는 분명히 그런 스타일일 것 같아요. 목회자에게 있어서 끊임없이 찾아오는 유혹이 환경의 유혹입니다. 환경 탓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물론 어디든지 환경이 좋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이크도 좋아야 되고 스피커도 좋아야 되고 모든 교회 뭐 조명도 밝아야 되고 그리고 뭐 공기도 탁하지 않고 정말 깨끗하고 좋아야 되고, 현대교회는 아마 더 그럴 것입니다. 교인들 역시 더 좋은 환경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본질인 말씀이 없다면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반대로 본질인 말씀이 충만하면 환경이 좋지 않아도 거기는 분명히 성령의 역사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렇게 믿으면서도 언제나 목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환경을 탓할 때가 많다는 것이지. 이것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환경의 유혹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의 내용은 당신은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당신도 변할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사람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교회가 변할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바로 말씀입니다. 유일한 길, 개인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교회가 변할 수 있는 유일한 길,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손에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인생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에요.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말씀이 우리 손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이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설교 말씀 들을 때만 본문 딱 읽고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말씀을 들여다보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예요.
여러분은 설교 말씀 외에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며 읽고 계십니까? 무엇에 시간을 많이 쓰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쓰는데 아깝지 않는 것이 있고 너무나 아까운데 시간을 그냥 흘려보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도 이제 말씀 들을 기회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얼마, 얼마 남지 않으면 눈도 침침해지고 귀도 이제 또 멀어지고 그리고 다리 여기저기 다 아파서 예배당에 올 때가 정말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씀 듣고 읽는 시간을 내셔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고 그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친밀하게 동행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드로아를 떠나면서 말씀을 한마디라도 더 전해주려고 애쓴 이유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인도를 받기 때문이고, 드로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더 증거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밤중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한 거예요. 예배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집에 돌아가지 않고 다 함께 모여서 계속해서 바울 사도에게 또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청년 유두고를 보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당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의 노동이 육체 노동이에요. 아마 유두고 역시 육체 노동을 하고 온 것 같습니다. 그냥 집에 가서 쉬, 쉬고 싶고 잠자고 싶지만은 예배당으로 온 것 자체만이라도 얼마나 대견합니까? 그리고 내일은 지금 바울 사도가 떠난다는 소식을 듣고 아마 분명히 마지막 말씀이라도 듣고 싶어서 분명히 왔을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듣는데 여기저기 등불을 다 켜놓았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여러분 얼마나 탁했겠어요. 그래서 말씀 듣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바깥 바람을 쐬면서 듣고 있다 결국에는 졸음을 깊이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다, 그렇게 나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예배 드릴 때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리고 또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아침 일찍이 또 들어나가서 일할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다들 그렇게 사셨고 다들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사셨습니다. 옛날 분들은 졸면서라도 예배만큼은 반드시 지켰습니다. 근데 지금은 왜 주일날 이렇게 빠지는 시간이 많고 빠지는 분들이 많고 왜 주일날 좋으신 분들이 참 많, 많을까요?
아마 토요일 날 저녁 늦게까지 티비 보시다가 조는 게 아닌가. 만약에, 만약에 정말 그렇다면 그분은 정말 믿음 생활 너무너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일 예배는 토요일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토요일에는 일찍 주무셔야 됩니다. 일찍 다 끝나고 토요일 밤늦게까지 일 저일 다 하고 잠을 자고 주일 나오시면 반드시 졸게 되어 있어요. 사람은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토요일 날 열두 시까지 넘어서 일을 하다가 주일날 나와서 예배할 때 아무런 방해 없이 맑은 정신으로 왜 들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정신적, 육체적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분명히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일에, 말씀 듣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을 준비할 때 토요일부터 주일을 잘 지키시고 가장 좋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가장 좋은 정신적, 육체적 상태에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를 드려야 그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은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시면서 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훈련하지 않고 말씀에 그냥 순종되는 법은 없습니다. 순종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거기에서 바로 현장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우리가 읽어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가정에서든지 사업장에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해 보면 바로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위대한 전도자 디엘 무디의 성경책 곳곳에는 이렇게 써 있답니다. 말씀대로 살아보았더니 그대로 되었더라. 성경 곳곳에 말씀대로 살아보았더니 그대로 되었더라. 우리도 이와 같이 똑같은 자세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말씀은 그저 듣고 배운 것으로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은혜 받고 순종함으로 거기에 놀라운 풍성한 성령의 놀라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말씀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말씀 사모하십시오. 오늘 이 시간이 나이가 이 말씀 듣는 것이 마지막이다, 그런 심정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듣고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꼭 순종으로 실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성령의 역사가 있고 그때 성령의 풍성한 열매가 분명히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